한국 양궁이 최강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남자 단체전 3연패를 달성했고 김우진은 3회 연속 올림픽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여자 유도 허미미는 연장 접전 끝에 은메달을 땄고 탁구 혼합복식 신유빈 임종훈 조는 동메달에 도전합니다.
방송법과 방송통신위원회법 등 이른바 방송사법이 5박 6일간의 무제한 토론이 끝나며 국회를 모두 통과했습니다. 여당이 대통령에게 제2요구권 행사를 건의하기로 해서 법안은 국회로 돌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한국을 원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한 체코를 곧 방문해 사업 전반을 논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활동을 공식 보좌하는 제2부속실을 설치하는 대통령실 직제 개정 작업도 시작됐습니다.
티몬 위메프 사태에 대한 당국의 조사와 수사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은 큐텐의 IT 자회사인 큐텐 테크놀로지에서 전산 자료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검찰과 경찰 수사 선상에 오른 큐텐 구영배 대표는 출국 금지됐습니다.
주 뉴스입니다. 구영배 큐텐그룹 대표가 미국 온라인 기업 위시 인수에 티몬과 위메프 판매 대금을 활용했다고 털어놨습니다. 800억 원 정도 동원할 수 있다면서도 전부 투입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
법원이 기업 회생을 신청한 티몬과 위메프의 채권과 자산을 동결하고 비공개 신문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피해자들은 회생 신청은 기만행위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공영방송 지배구조를 개편하는 방송사법이 모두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사회적 합의나 여야 합의가 없었다며 거부권 행사를 시사했습니다.
군 정보요원의 신상 등 군사기밀을 유출한 혐의로 국군정보사령부 군무원이 구속됐습니다. 신분을 숨기고 활동하는 이른바 블랙요원 정보 등도 담겨 정보망에 치명타를 입었다는 분석입니다.
9명이 숨지고 7명이 다친 서울시청역 역주행 사고 운전자 차모 씨가 영장실질심사를 받았습니다. 차 씨는 연신 죄송하다고 말했는데 구속 여부는 오늘 안에 결정될 전망입니다.
극한 호우가 쏟아진 올여름 장마가 공식적으로 끝났습니다. 당분간 폭염과 열대야가 더 심해질 것으로 예보됐습니다.